자, 안녕하세요. 네, 저는 수요일에 바다톡톡 첫 강연을 맡은 성덕초등학교 교사 김재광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2025년도 첫 강연을 맡게 되었는데 사실 저도 많이 떨리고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를 하고 오셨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첫 강연이잖아요. 아마 제가 제일 강연을 잘하니까 저를 먼저 초대해 주지 않으셨을까 하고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해저탐사 잠수함을 먼저 시작해 볼 텐데요. 자, 오늘은 바닷속 이야기도 해보고 잠수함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직접 해저탐사 잠수함을 만들어 가지고 탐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오늘 강연을 하면서 고민이 많았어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수업을 해볼까 하고 고민을 많이 하면서 바닷가를 산책을 하고 있는데 때마침 이렇게 편지가 달려있는 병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병 안에 편지가 들어있더라고요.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자, 이 편지를 보면 우리는 떠나야 돼요? 안 떠나야 돼요? 자, 떠나야 돼요. 자, 우리는 그래서 이 편지와 함께 미스터리한 바닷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닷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바닷속의 이야기들을 몇 가지 제가 준비를 했어요. 바닷속에는 여러 가지 신비한 동물들도 있고, 그 다음에 신비한 이야기거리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씩 우리가 어떤 것들을 탐험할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한 이야기는 바로 이거예요. 자, 혹시 타이타닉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타이타닉 약 100여 년 전에 바닷속에서 빙산을 만나서 가라앉았던 그 배입니다. 이 배는 가라앉은 지 약 70년이 지난 1985년 정도에 한 박사님께서 이 배를 찾아 나섰어요. 그리고 작은 작은 로봇 잠수정을 바다에 들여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을 조심조심 살펴보다가 타이타닉의 잔해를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타이타닉을 잠수함을 타고 들어가서 이렇게 찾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잠수함을 만든다면 이런 이야기도 찾을 수 있겠죠. 자, 바로 요 유명한 이 도시 어딘지 아시나요? 네, 아틀란티스예요. 이거 플라톤이 예전에 이야기했던 전설 속의 도시인데 아직도 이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진짜 도시일까? 아니면 플라톤이 만들어낸 가상의 도시일까? 어떤 사람들은 대서양 바다에 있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뭐 스페인 앞바다에 있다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심지어 남극 아래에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자, 세 번째는 첫 번째 이야기인 타이타닉이랑 좀 관련이 있는 분입니다. 이분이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라고 하는데요. 그 해저 탐사가이기도 합니다. 이분은 타이타닉 영화를 만들고 나서도 바다에 대한 관심이 계속 커지셨대요. 그래서 직접 들어가셨습니다. 어디까지 들어가셨냐면요. 마리아나 해구라고 하는 가장 깊은 해구가 있어요. 혹시 친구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얼마나 깊은지 알고 있어요? 에베레스트보다 깊어요. 10,000m 정도 되는데 우리가 그 비행기 타고 하늘 나는 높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까지 내려가 보니까 마치 달에 와 있는 것 같다라고 이 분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딥시 챌린지라는 영화를 보시면 이 분이 이 마리아나 해구에 내려갔던 이야기도 찾아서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바다 이야기를 좀 들어봤으니까 잠수함 이야기도 빠르게 좀 해보도록 할게요. 최초의 잠수함은 이 터틀이었는데 이 잠수함은 이거 뭐처럼 생겼어요? 폭탄처럼 생겼나요? 아, 여기 이름에 힌트가 있습니다. 자, 얘가 뭘 닮았냐면 거북이를 닮았어요. 얘는 자전거처럼 이렇게 가가지고 영국 군함에 폭탄을 붙이기 위해서 전투용 잠수정으로 만들었는데 깊이 좀 가기도 힘들고 자전거처럼 가기 때문에 실제적인 효과는 그렇게 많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잠수함부터 시작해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잠수함까지 계속 잠수함은 발전에 발전을 거듭해 왔습니다. 그러면 이 잠수함은 어떤 원리로 만들어졌을까? 우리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수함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두 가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나는 부력, 하나는 중력. 자, 중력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으니까 중력은 어디로 당기는 거죠? 우리가 지구 중심으로 잡아당기는 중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는 뜨죠. 여러분들도 바다 위에서 뜨죠? 가라앉는 사람이 없을 테니. <laughs> 자, 그럼 왜 뜰까? 그럼 물속에서 물이 아래에서 위로 미는 힘인 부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힘을 비교를 하시면 돼요. 자, 만약에 중력이 부력보다 더 크다면 가라앉아요.
그런데 부력이 중력보다 더 크면 어떻게 돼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그럼 잠수함을 잘 생각해 보자. 잠수함은 평상시에는 어떻게 돼 있죠?
내려가요.
올라가 있어요. 근데 필요할 때는 어떻게 돼 있죠? 내려가요. 그러면 내려가는 것과 올라가는 것들을 조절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잘 생각해 보면 잠수함이 내려간다는 건 무엇이 더 커진다는 뜻일까요? 중력이 더 커진다는 뜻이죠. 자, 잠수함이 올라온다는 건 무슨 뜻이죠? 그렇지, 부력이 더 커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중력은 어떻게 못할 테니 부력을 조절을 해주면 우리가 잠수함을 가라앉게도 할 수 있고 띄울 수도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잠수함을 한번 샥 잘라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잠수함에서 잠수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 ballast tank라고 하는 부분에 바닷물을 채웁니다. 바닷물을 채우면 이제 바닷물이 채워지면서 공기는 어떻게 돼요? 빠져나가요. 그러면서 뭐가 중력이 커질까요? 부력이 커질까요? 중력이 커집니다. 그래서 가라앉아요. 자, 이제 충분히 잠수함이 잠수하고 이제 다시 떠올라야 될 때, 그러면은 뭐가 필요할까요? 부력이 필요하죠. 부력을 위해서 바닷물은 밖으로 내보내고 그 자리를 뭐가 채워져요? 공기가 채워서 그 힘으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한 잠수함의 원리는 부력을 이용해서 중력보다 더 크게 한다면 떠오르고 중력이 더 커지면 가라앉는 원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랑 이 잠수함의 원리를 이용해서 진짜로 바닷속으로 이제 탐험을 떠나볼 거예요. 이제 우리가 만들어 볼 시간이에요. 자, 받으시면 재료 확인부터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페트병 하나, 미니 스포이트 하나, 너트 하나, 아주 얇은 와셔 하나와 그 다음에 와셔 2개, 고무링 하나, 스티커 한 장입니다. 그러면 이제 만들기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러면 먼저 우리는 해저 탐사를 떠나야 되니까 우리가 직접 가지 못하고 우리의 캐릭터가 대신 떠날 겁니다. 스포이트를 들어주시고요. 스티커에서 잠수부 스티커가 있습니다. 잠수부 스티커를 스포이트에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다 붙이셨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제 이 스포이트에 순서대로 넣을 거예요. 자, 너트와 그 다음에 와셔 2개, 고무링 하나를 순서대로 놓으시고 고무링을 스포이트 위쪽으로 조여주시면 이렇게 이런 모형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모형으로 만들어주세요. 순서대로 너트, 와셔, 고무링입니다. 자, 이제 넘어가 볼까요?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떠날 바다를 꾸며주시면 되는데 스티커를 이용해서 우리가 바다 풍경을 여기에 꾸며주시기 바랍니다. 스티커를 마구마구 붙여서 우리가 떠날 바다를 꾸며주세요. 이거는 저희가 공기가 빠져나가는 걸 막기 위해서 하는 건데 뚜껑 위에 종이 원판 하나 끼우시고요. 그 다음에 비닐 원판 순서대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는데 공기가 잘 빠져나가다 보니 그 용도거든요. 만약에 없으시면 종이 원판만 덮으셔도 상관은 없긴 합니다. 자, 뚜껑에 종이 원판, 비닐 원판 순서대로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이제 물을 채우셔야 되는데 저희가 물을 준비를 해놨어요. 여기 중앙과 여기 왼쪽에 물이 있는데 나오셔가지고 물을 채우셔야 돼요. 어느 정도 채우시냐면 여기에서 3cm에서 4cm 정도 남겨가지고 요 정도 채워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여기 안에 잠수정을 놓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못 받으신 분. 이쪽에도 물이 있어요. 이거 안 써도 돼요. 됐다. 이 정도면 돼. 자, 화장지로 물 닦고, 물기 닦아주고.
자, 이제 바닷속으로 탐험을 떠나볼 텐데, 자, 여러분들이 이 바다에 약간의 힘을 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검지와 엄지에 힘을 줘서 쭉 눌러보세요. 자, 쭉 눌러보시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쭉 내려가요. 잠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놓으시면 쭉 다시 올라와요. 다시 쭉 내려갔다가 올라와요. 자, 우리의 잠수함이 가라앉고 있어요. 바다 아래 뭐가 보이는지 잘 찾아보세요. 우리의 아틀란티스가 있는지 타이타닉이 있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못 받으신 분. 못 받으신 분.
선생님이랑 이거 하나만 이야기해보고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자, 손으로 병을 누르면 어떻게 되던가요? 내려가죠. 우리가 잠수했다는 건 부력이 크다는 거예요? 중력이 크다는 거예요? 중력이 큰 겁니다. 스포이트 안에 물이 들어가면서 중력이 더 커졌어요. 자, 그러면 눌렀던 손을 놓으면 어떻게 되지? 다시 떠올라요. 뭐가 커진다는 뜻일까? 부력이 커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닷속을 이렇게 함께 탐험을 떠나봤고요. 그리고 바닷속에 무엇이 있는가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생님과 떠난 해저 탐사 즐거우셨나요? 자, 여러분들만의 해저 보물, 그 다음에 즐거운 이야기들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해저 탐사 잠수함 수업을 맡은 성덕초등학교 김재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